시편 백사십이 편입니다. 내가 소리내어 여호와께 부르짖으며 소리내어 여호와께 간구하는도다. 내가 내 원통함을 그의 앞에 토로하며 내 우환을 그의 앞에 진술하는도다. 내 영이 내 속에서 상할 때에도 주께서 내 길을 아셨나이다. 내가 가는 길에 그들이 나를 잡으려고 올무를 숨겼나이다. 오른쪽을 살펴보소서. 나를 아는 이도 없고 나의 피난처도 없고 내 영혼을 돌아보는 이도 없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어 말하기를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살아있는 사람들의 땅에서 나의 분깃이라 하였나이다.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소서. 나는 심히 비천하니이다. 나를 핍박하는 자들에게서 나를 건지소서. 그들은 나보다 강하니이다. 내 영혼을 옥에서 이끌어내사 주의 이름을 감사하게 하소서. 주께서 나에게 갚아주시리니 의인들이 나를 두루리이다. 아멘. 본문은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림에 있어서 어떤 사람들은 초조하게 기다리며 안절부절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또 어떤 사람들은 기다리는 그 시간을 잘 활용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다윗은 기다리는 기도의 자세를 보면은 사울 왕의 손에서 벗어날 때까지 부모를 모압 왕에게 부탁하였고, 그리고 그 절박함 속에서 한 걸음씩 주님을 신뢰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알 때까지 믿고 기다리는 자세로 기도하며 나아갔습니다. 본문은 사무엘상 이십이 장의 배경을 보면은 잘 알 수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뜻을 갓 선지자로부터 전해 듣고 그 하나님의 뜻을 따라 모압을 떠나 유다 땅으로 들어갑니다. 사울은 다윗을 죽이기 위하여 갖은 방법을 동원하였고, 다윗은 굴 속에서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는 탄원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때 그 상황에 처했던 다윗의 기도가 오늘 본문입니다. 다윗은 그 기다림의 마음이 타들어갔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바라는 것보다는 하나님은 우리를 더욱더 바라신다는 사실입니다. 결코 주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하시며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우리를 붙드시고 매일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게, 그리고 그 모습으로 닮아갈 수 있도록 다듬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은 고난이나 문제를 통하여서 사용하신다는 뜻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첫 번째로 뜨겁게 부르짖고 세밀하게 기도하였습니다. 성경은 다윗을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고 소개합니다. 그의 깊은 죄악 속에서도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철저하게 통회하고 회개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과 더 깊은 사랑의 관계를 가지게 된 사람입니다. 그의 기도의 자세는 철저한 회개로 침상이 적실 정도로 눈물을 흘렸습니다. 또 소리내어 부르짖는 기도를 하였습니다. 소리내어 부르짖었다면은 다른 생각이 없이 오직 하나님만 향하여 외쳐댔다는 뜻입니다. 원수들에 대한 온갖 모든 생각을 부르짖는 기도로 덮어버렸다는 것입니다. 또 지금 상황을 모든 사정을 속 시원하게 하나님께 아뢰고 전심으로 오직 성령의 힘을 의지하여 기도함으로 마음이 뜨거워지고 기쁨이 찾아오고 확신에 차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 나의 길을 아시는 주님께 의로운 기도를 드렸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다윗의 의로운 기도의 특징을 보면은 나의 인권 안고 일어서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아시는 주님은 다 모든 것을 아시기에 의로운 기도로 인도자 주님을 앞세워서 나의 길의 모든 도움의 방향을 물었습니다. 하나님은 올무가 있는 것도 아십니다. 장벽이 어디에 있는지도 아십니다. 예로 우리는 열왕기하 육 장에 보면은 이스라엘은 아람 군대와 전쟁 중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기도의 사람 엘리사는 아람 군대의 전략을 기도로 알아냈고 왕궁에서 소곤대는 소리까지도 모두 알아서 이스라엘 왕에게 전략을 비밀을 알려주어서 번번이 아람 군대가 실패하였고 이스라엘의 나라를 지켜냈습니다. 하나님은 다 아시기에 올무도 함정도 군사의 전략도 알아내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아는 자도 없고 도울 자도 없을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진정으로 도울 자가 하나님이십니다. 다윗은 일찍이 이 놀라운 비밀을 아는 자였었습니다. 세 번째는 믿음으로 겸손히 기도하였다고 했습니다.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말이 겸손히 기도하는 자, 그런 자는 참으로 모두가 아름답다고 합니다. 하나님도 사람도 모두가 이런 사람을 좋아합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피난처 되심을 항상 믿고 기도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영원한 피난처시요 나의 안전지대이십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영원하신 기업이심을 믿고 기도하여야 합니다. 만유의 주재가 되신 그분에게는 없는 것이 없고 묻는 말에 못할 대답이 없으십니다. 겸손한 심정으로 기도하는 다윗을 우리는 본받아야 합니다. 어디든지 계시는 주님, 나와 동행해 주시는 그 하나님을 다윗은 끝까지 믿었습니다. 결론입니다. 다윗은 문제 앞에 사람의 도움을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사람은 불완전하고 부족한 인간이기에 아무리 유능한 자가 이를 도와준다 해도 완전하시고 천능하신 하나님의 실력과 능력과 그 어떤 지혜와 이길 수도 비길 수도 없습니다. 문제 앞에 누구의 위로, 염려, 그 모든 것들은 순간일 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릅니다. 역경이나 고난은 그 문제에 대하여는 매우 힘들고 어렵지만 기도 후에 이루어진 하나님의 역사는 실로 아름답고 놀랍습니다. 기도하는 자는 혼자가 결코 아닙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에게는 다양한 하나님의 방법의 해결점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주님을 신뢰하며 부르짖는 기도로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도 다리, 다윗처럼 소리를 내어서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간구할 때가 있고 우리 속에 있는 것들을 다 쏟아내기까지 하나님께 호소할 때도 있습니다. 우리에게 그런 상황에서 그렇게 아뢰 하나님이 계신 것이 얼마나 복되고 감사한지 모릅니다. 또 우리의 인생길이 때로는 안개가 가득하고 짙은 구름이 가득하고 어디가 앞인지 어디가 뒤인지 좌우를 구분하기 어렵고 막막하여 눈이 캄캄하여 주저앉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힘들지라도 언제나 소망 가운데 살 수 있는 것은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가 가야 할 길을 아시고 인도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를 아는 척 해주는 사람도 없고 어디 피할 장소도 없고 홀로 있어 아무런 도움을 받지 못하는 것 같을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주시고 우리의 분깃이 되어주시기에 소망 가운데로 살아갑니다. 인생의 빈자리를 채워주시는 우리 주님, 진정한 위로자가 되어주셔서 슬픔을 화관으로 바꾸어 주시는 우리 주님, 우리의 잘못을 끌어안아주시고 한없이 용서하시는 우리 주님, 그 은혜와 그 십자가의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주님, 그 은총을 덧입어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심어주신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목적으로 삼고 십자가를 달게 해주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이 우리를 통하여 이루어지게 하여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손과 발로 사는 은총을 누리게 하시며 구원의 파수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오늘 하루하루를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로 통하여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때마다 영광을 받으시고 면류관을 허락하셔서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구독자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 사랑하시고 안아주시고 용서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셔서 주님의 거룩한 뜻을 다윗처럼 이룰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하지만 중보 기도합니다. 얼굴을 잘 모르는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이오니 믿음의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부르짖어 간구할 때 너는 내게 와서 부르짖으라. 그리하면 내가 응답하겠고 크고 비밀한 것을 반드시 보이신다고 하셨사오니 동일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